저는 한국화하는 오용길입니다. 저는 어, 천구백사십육 년에 안양에서 태어났고요. 안양초등학교, 안양중학교를 거쳐서 서울예술고등학교, 그 다음에 서울대학교 미술대학, 그리고 대학원을 나오고요. 어, 작가 활동을 쭉 해서 지금 오늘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제가 중학교를 다닐 때, 아, 제가, 아, 앞으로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했는데, 아, 그때 생각이, 아, 내가 나이 들어서 그림을 그리면서 살 수 있으면 참 행복한 삶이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그 뜻한 바 있어서 서울예술고등학교를, 어, 진학을 했고, 어, 그 이후로 꾸준히 작품 활동을 해서, 어, 세종대학에서 육 년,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이십팔 년, 어, 대학에서, 어, 삼십사 년을 근무했고, 어, 이천십이 년에 은퇴해서 지금은 이제, 에, 이화여자대학교 명예교수로, 어, 있고요. 어, 작품 활동은 제가, 어, 대학 졸업 이후 꾸준히 활동을 해서, 어, 많은, 어, 성과를 얻었다고 저 스스로 생각합니다. 어, 어떤 장면을 묘사할 때, 아, 이 어떤 사물의 특징을 제대로 표현하면서 또 그 사물이 지금 갖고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조건, 햇빛을 받았다든지 흐린 날이라든지 아니면 뭐 안개 속에 있다든지 어떤 그런 조건을 염두에 두고, 어, 비교적 소상하게 표현을 합니다. 한국화의 전통을 어떻게 하면은 이 시대에 맞는 감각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늘, 어, 생각을 하고 그것을 실현하는 쪽으로 작품을 만들어 가곤 했어요. 그래서 이제 결과물로 드러난 것이 이제 실경산수 계열의 이제 그러한 이제 수묵화가 됐죠. 이제 그런데 그것이 전통적인 표현에만 머물지 않고, 어, 이 시대의 감각, 특히나 서양화에서, 어, 보여주는 색채 감각, 그리고 또 조형 감각, 이런 것을 수묵화에 녹여서 어, 소화하려고 어, 그런 시도를 했어요. 그래서 그러한 시도의 결과들이 쌓여가지고 어, 제가 제 스스로 이름 붙이기를 수묵풍경화다, 이제 이런 이름으로 제가 그 붙이고 그런 성향의 그림을 어, 굉장히 오랫동안 그려왔어요. 그러면서도 또 저는 어, 작가의 그 품성이 작품에 배어나온다고 생각하고, 제 그림은 어, 부드럽고 따뜻하고 어, 그러한 정서가 보시는 분들이 느껴주시기를 그런 거를 바라고, 저절로 그러한 저의 생각이 그림에 묻어나올 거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안양 미술이 상당히 예, 보여드릴 게 별로 없구나. 아, 그래서 아, 나래도 어떤 그런 역할을 좀 해야 되겠다. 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안양미협을 만들 때 제가 주역이 됐었고요. 예, 지금 안양미술 환경도 제가 젊었을 때하고는 비교할 수 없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 물론 아쉬운 점도 있지만은요. 어, 그래서 어, 그런 것은 이제 앞으로 점차 좋은 방향으로 해소될 것이라 이렇게 기대를 하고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맨날 똑같은 거 그리기 싫어합니다. 물론 자기 주체성이 있죠. 정체성이 있죠. 그래서 그 정체성은 가지되 그 안에서 저의 작품의 폭을 넓히려는 그러한 자세와 생각, 이런 것은 가지고 있어요. 제 기본적인 태도는 수묵풍경이라는 태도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좋은 그림을 많이 남겨놓는 거, 어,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좋은 그림을 그리려고 어, 많이 노력하겠습니다.